수원 남문로데오시장, 이곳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먼저 도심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화성 행궁을 둘러보았습니다. 행궁은 임금님이 지방으로 행차를 나가면 머물던 별궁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 별궁 중에서도 이 화성 행궁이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가까워져 갈수록 웅장함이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정조대왕님의 처소인 것 같습니다. 신하를 접견하고 또 쉬던 장소가 여긴 거죠. 아, 정말 보니까 옛날 그 규모로 봤을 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화성 행궁 곳곳에는요, 이렇게 스탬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과 함께 와서 이 스탬프를 찾으면서 둘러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스탬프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렇게 찍혔습니다. 정조는 화성이 한양처럼 크게 성장하길 바랬다고 하는데요. 크고 화려한 궁궐 안에서 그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화성 행궁에서 나와 이 골목을 통해 들어가면 남문로데오 시장이 나오는데요. 이 시장은 K관광마켓 십 선에 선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중 사십 년의 세월을 바로 보고 있다는 식당이 눈에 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여기서 제일 맛있고 인기 있는 메뉴 부탁드립니다.
네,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음, 저희 집은 닭갈비가 제일 주고요.
네, 닭갈비요?
네, 닭갈비나 치즈 닭갈비.
그러면은 닭갈비를 한번 줘보세요.
네. 네, 네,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문과 동시에 바로 닭고기에 양념을 버무려 준비해 주셨습니다. 신선하게 바로바로 손님들에게 나갈 수 있게 당일 새벽부터 준비하신다고 합니다. 간판 보니까는 사십 년 됐다고 그러는데 이곳에서만 그냥 사십 년이에요?
예, 예. 그, 네. 네, 한 자리에서 한 거고요.
네네.
친정 어머니 때부터 했고, 또 언니들이 또 이어가면서 했고, 제가 있는 동안만큼은 지켜야 되겠다 싶어서 내려왔고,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음, 아, 그렇구나.
<laughs> 음,
뭐, 주로 어떤 사람들 많이 와요?
저희 집은 연령층이 특별히 정해져 있진 않고요. 그 추억을 찾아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음.
뭐 벌써 삼십 년, 이십 년 되신 분들이 아이들 데리고 많이 오세요.
아, 저희 친구도 여기 삼십 년 전에 와서 먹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랬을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 추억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사장님의 진심과 정성이 느껴져 더 맛있는 한 끼였습니다. 식당에서 나와보니 제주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을 발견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지금 예, 오픈 준비 하시나 봐요.
네. 저희는 이제 카페 앤 펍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막 오픈 준비하고 있어요.
네네네네. 아,
어제 마셨던 술병 정리하고 있습니다.
설마 이게 다 어제 마셨던 술은 아니겠죠?
어제 그제 이틀 동안 지금 아직, 예.
<laughs> 아, 여기 요 앞에 있는 게.
네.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잠깐 뭐 안에 들어가셔서 뭐 시원한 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네네네. 아유, 정말 좋죠.
네. 네. 우도 땅콩 라떼 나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우도 땅콩으로 만든 라떼예요?
네, 저희가 이제 제주도에서 우도 땅콩 라떼를 공수해 와서 커피에 이제 섞어서 판매하고 있는 저희 카페 대표적인 커피예요.
네네. 오, 제주도 가면은 저도 이제 우도 땅콩 많이 먹는데, 근데 이걸 커피에다 이렇게 <laughs> 넣어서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음, 저희는 이제 제주도 특산물을 많이 활용해서 판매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네네. 아, 이거 잠, 잠깐만 좀 앉으시죠.
아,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수원에 와가지고 이런 걸 차릴 무슨 계기가 있었나요?
제가 제주도 십 년 근무했던 경험을 접목시켜서 하면은 좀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아까 바깥에서도 보셨다시피 현무암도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제가 돌본드로 이렇게 붙여가면서 인테리어를 셀프로 해서 오픈을 했어요.
음, 예, 예, 예. 아, 무더운 여름에 우연히 만났지만 웃는 얼굴로 반겨주시는 인사와 시원한 음료를 선뜻 내어주시는 사장님의 따뜻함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이 거리로 나와 로데오 시장을 지나다 보니 이 눈에 띄는 장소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맛있는 빵 냄새까지 풍겨 홀리듯 들어가 보았습니다. 사장님의 손길 하나하나 느껴지는 인테리어와 빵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게 해놓은 공간에서도 사장님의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드디어 빵과 음료가 나왔습니다. 이런 곳은 젊은 친구들만 오는 곳이라 생각했었는데 이 맛을 보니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도 즐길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맛있는 빵과 음료를 먹다 보니 이들의 이야기도 궁금해져 물어보았습니다.
초기 자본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이곳 시장 쪽에는 자금으로 차릴 수 있는 그 마땅한 위치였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손님들을 이곳에 끌어보자라는 젊은 패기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뭐 프랑스 현지 분들이 오셔가지고 가끔 이렇게 엄지척 날려주시고 하시는 걸 보면은 그래도 많이 인정받은 거 아닌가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현대 문화와 그 과거 문화가 같이 공존해 있는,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도 많이 이 거리에 들어오시기도 하고 되게 아름다운 <laughs> 도시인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달달하게 휴식을 취했으니 다시 한번 힘을 내어 걸어봅니다. 이 걷다 보니 눈길을 끄는 건물이 눈에 보입니다. 현대 건물과 나란히 이웃하고 있어 오래된 건축물 같다가도 마치 근래에 건축된 듯한 친숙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laughs>
아, 근데 여기 남문 로데오 시장을 이렇게 둘러보다가 아, 이 건물이 하도 특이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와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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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안 들어올 수가 없죠.
맞아요. 예.
혹시 어떤 곳인 것 같으세요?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은 무슨 뭐 법원, 검찰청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일제강점기 당시에 종묘와 종자를 판매하던 일본인 회사였거든요.
네네. 아, 여기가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 농업 수탈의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여기 좀 이렇게 둘러봐도 될까요?
어, 네.
네.
저희 아까 부국원 외관 보시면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부국원은 옛날에 지을 때 내벽은 붉은 벽돌로 조적조 형태로 이렇게 지었고요.
네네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기역자형 모서리형 타일이 있어요. 벽돌이. 이 기역자형 모서리 타일로 지은 건물은 일제강점기 때 근대 건축물에서 시공되던 특이한 형태여가지고 건축 관련된 분들이 보러도 오십니다.
어, 아, 아, 그렇구나. 친절한 담당자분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시간 가는지 모르고 빠져들었습니다. 이런 공간이 보존되어 대대손손 많은 분들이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유구한 역사 문화유산을 지키며 옛것과 현대의 것이 어우러져 시장을 빛내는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 사는 곳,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이곳은 수원 남문로데오시장입니다.